방정식 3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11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 y, z, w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이거는 중복조합 문제가 되겠죠, 유형이. 근데 개수가 이렇게 1, 1, 1은 상관없는데 이렇게 3이 있으면요, x를 기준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1부터 시작되겠네요. X가 1인 경우. 자, x가 1이면요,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요거 3을 넘어가서 빼주면 8 이렇게 되고요. 자, x가 2인 경우는요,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이거 2면 6이니까 넘겨서 빼주면 5가 됩니다. 그리고 x가 3인 경우는요, 3이면 9인데 이게 자연수이기 때문에 더하면 최소한 3은 돼야 되니까 11을 넘어가죠. 그래서 x가 3 이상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만 계산을 해서 가지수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Y, Z, W가 8이고요. 자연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애들이 선택을 8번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한 번씩은 무조건 선택이 됐다. 그러면 8개 중에 3개가 선택이 됐으니까요. 5개만 더 선택해주면 되겠죠. 선택할 수 있는 거 종류가 3가지 중에서 5번만 더 선택하면 된다. 이렇게 되고, 같은 원리로요. 하나씩 선택했다고 두면 여기서 2개만 더 선택해주면 되니까 세 종류 중에서 2개만 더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거 2개 더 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C로 바꿔보면요. 더한 다음에 1 빼주면 7이 되겠네요. 7C5, 7C2와 같고요. 7 곱하기 6을 2로 나누니까 약분되면 21. 3H2는요. 더한 다음에 1 빼주면 4C2와 같고요. 4 곱하기 3을 2로 나눠보면 6. 자, 이거 두 개 더해주면은 27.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